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아무리 엄청난 도움을 받았어도 도움을 받고 나서 입을 싹 닦아버리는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도 너무 비일비재한데요. 그렇다면 한국은 어떨까요? 이와 관련하여 한 프랑스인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랑스인의 사연입니다. 저는 프랑스에 거주하고 있는 가브리엘이라고 하고 오늘 여러분들께 다소 특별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저는 할아버지에 대한 옛 기억이 그렇게 많지 않답니다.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사이가 몹시 좋지 않으셔서 저는 할아버지를 거의 보지 못했거든요. 아버지 말씀으로는 원래 그렇게나 가족을 끔찍이 여기셨던 할아버지께서는 한국전쟁에 참전하고 부상을 당해서 오시더니 성격이 많이 바뀌셨고 아버지를 마치 하루만 보고 안 볼 사이인 것처럼 엄하게 대하셨다고 하는데요. 다리에 총상을 입으신 할아버지는 부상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처지를 받아들이기 힘드셨던 건지 아버지께 늘 빨리 독립을 하라고 잔소리를 하셨고 이제 그만 자신을 잊고 살라며 모진 말을 내뱉으셨다고 합니다. 그 당시 아버지는 엄하기만 하신 할아버지 때문에 무척이나 서운하셨다고 해요. 그렇게 아버지는 독립을 하셨고 시간이 지나 할아버지께 마음을 열고 다가가려고 해도 할아버지는 마음의 문을 굳게 닫으신 채 자신이 왜 변했는지조차 설명을 안 해주셔서 굉장히 답답해하셨다고 하네요. 그러던 중 저는 할아버지 댁에 갈 일이 생겼습니다. 사실 저는 옛날에 저희 회사에 파견되었던 한국인 친구와 꽤나 특별한 교류를 하고 있거든요. 저번 휴가 때는 제가 이 친구를 따라 한국의 시골을 경험했으니 이제는 제가 프랑스의 시골을 소개해줄 차례였죠. 그러나 제 가족 중에 시골에 사는 건 할아버지밖에 없었고 저는 용기를 내서 할아버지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제 한국인 친구가 프랑스 시골을 경험해보고 싶다는데 할아버지 댁에서 며칠만 머물 수 있을까요? 그러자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셨습니다. 한국인이라고? 그래, 데려오려무나. 십수년 만에 뵌 할아버지는 더욱 야위고 건강도 안 좋아 보이셨습니다. 이제는 지팡이가 있어도 제대로 못 걸으실 정도로 할아버지의 다리 상태도 굉장히 안 좋아 보였죠. 그러나 몸은 노쇠하셨지만 할아버지의 눈빛만은 아직도 살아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제 한국인 친구를 보더니 알 수 없는 애틋한 눈빛을 보내셨거든요. 아마 자신이 젊었을 때 한국을 위해 싸웠던 일이 생각났던 모양이었습니다. 그런 할아버지를 본 제 한국인 친구는 할아버지를 무척이나 살갑게 대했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할아버지를 업어주며 같이 동네 산책도 나가고 물을 떠드리거나 집을 청소해주는 등 손님인 제 친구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었음에도 할아버지께 무척이나 깍듯이 대하더군요. 제가 그럴 필요 없다고 말해도 친구는 완강했어요. 한국인들은 원래 이렇게 해. 우리는 노인을 존중하고 공경하거든. 그렇게 밤이 깊어 저희는 잠에 들기로 했고 한국인 친구는 할아버지를 보살펴주느라 옷이 땀범벅이 되어 새로운 옷을 꺼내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의 옷장에서 어떤 모자를 발견한 친구는 깜짝 놀라더군요. 이거 한국전쟁 참전용사 모자 아니야? 돌아가신 우리 할아버지도 똑같은 모자가 있으시던데 너희 할아버지 참전용사셨어? 할아버지는 귀가 안 좋으셨지만 한국전쟁이라는 말만은 알아들으셨는지 힘들게 몸을 이끌고 저희에게 오셨습니다. 자네 할아버지가 한국전쟁에 참전하셨다고? 내 동료가 참 예의 바른 손자를 뒀군 그래. 저는 살면서 할아버지의 미소를 처음 봤습니다. 신이 나신 할아버지는 말을 이어나가셨어요. 한국군은 정말 용감했지. 마치 목숨이 두 개라도 달린 사람들처럼 내가 본 한국군들은 단 한 명도 빠짐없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죽음도 불사했거든. 한국의 민간인들도 마찬가지였단다. 그들은 우리를 숨겨주고 먹을 것도 가져다 줬거든. 우리는 그들을 위해 목숨을 걸었고 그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목숨을 걸고 우리를 도와줬지. 할아버지는 힘겹게 말씀을 이어나가셨습니다. 우리 부대는 한국의 어린아이들을 위해 학교까지 세우며 아이들을 돌봐줬단다. 그 어린아이들이 배움에 대한 의지가 어찌나 강했던지 모두가 한국은 절대로 다시 일어날 수 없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들에게서 엄청난 가능성을 봤어. 그리고 할아버지의 표정이 일순간 어두워지셨어요. 나는 철원에서 벌어진 전투에 참전했고 우리는 목숨을 걸고 일당백의 중공군을 격퇴했지. 그러나 그때의 전투에서 나는 중공군의 총에 무릎을 맞게 되었고 이 상처 때문에 지금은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되었어. 그러나 누군가 내게 민주주의의 첫 발을 내디딘 신생 독립국을 위해 내 무릎을 바칠 가치가 있었냐고 묻는다면 나는 망설임 없이 그렇다라고 대답할 것이고 내게 다시 기회가 주어진다고 해도 한국을 도우러 갈 거야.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한국인 친구는 뭔가 생각에 잠긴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한국을 위해 싸워주신 할아버지께 감사를 표하면서도 다리를 왜 치료하지 않는 거냐고 묻더군요. 그 물음에 할아버지는 그저 복잡한 문제가 있다며 말을 돌리셨고 친구는 그런 할아버지를 의미심장한 눈빛으로 보더라고요. 며칠 후 친구는 제게 할아버지에 대한 정보 이것저것을 요청한 뒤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났고 갑자기 한국인 친구에게 연락이 오더군요. 가브리엘, 너희 할아버지 한국에서 수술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한국의 보훈처에서 연락이 갈 거야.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한국의 보훈처에 할아버지의 사례를 알린 모양이었죠. 저는 이 사실을 할아버지께 말씀드리며 축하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어안이 벙벙하신 듯했고 다시 걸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죠. 한국만은 아직도 나를 잊지 않았구나. 그렇게 할아버지의 한국행을 앞두고 할아버지는 아버지를 포함한 저희 가족 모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자신이 한국에서의 수술을 잘 견뎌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 작별 인사를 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십수년 만에 아들을 맞이한 할아버지는 아버지께 미안하다고 사과했죠. 이어서 할아버지가 하신 말씀은 정말 놀라웠어요. 할아버지는 무릎에 총상을 입고 수술을 받았으나 여러 합병증으로 인해 재수술이 필요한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러나 당시의 의료기술로는 할아버지의 다리를 고치기 힘들었고 무엇보다 수술에 대한 규정도 애매해서 무료로 재수술을 받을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군인으로서 그간 프랑스 정부가 부상을 당한 외인부대나 용병들에게 어떠한 태도를 보이는지 두 눈으로 직접 보셨고 도움이 필요한 그들에게 보인 형편없는 대우를 보니 재수술에 대한 기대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제대로 걷지를 못해서 일을 할 수 없었고 다리의 통증 때문에 오래 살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는데요. 자신에게 남은 건 한국전쟁 참전에 대한 보상금 뿐이었기 때문에 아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보상금을 전부 써버리기 전에 아버지를 독립시켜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버지께 모질게 대하셨던 거고 신이 도운 건지 저주를 내린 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오래 살게 되었다며 쓴웃음을 지으셨죠. 이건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경제활동을 못하시게 된 할아버지는 자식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 일부러 가족과의 연을 끊으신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저희는 부둥켜 안고 오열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할아버지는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친구의 도움을 받기 위해 저도 함께 떠나게 되었죠. 할아버지는 오래도록 옷장에 넣어두셨던 참전용사 모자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모자를 본 한국인 승무원의 첫마디가 굉장히 인상 깊더군요. 한국을 위해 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할아버지의 숭고한 희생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감동을 받으신 듯 따뜻한 미소를 보이셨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거동이 불편하신 할아버지는 업그레이드된 좌석을 배정받았기 때문인데요. 할아버지는 한국의 이런 사소한 배려에 무척이나 감동받으신 모양이었죠. 내가 살면서 이런 비싼 좌석도 타보는구나. 그렇게 할아버지는 인천공항에 입국하셨습니다. 그런데 인천공항의 수많은 인파 속에서 누군가의 뺨을 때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싸움이 난 건가 싶어 주위를 살펴보았는데요. 놀랍게도 어떤 한국인 남성이 할아버지의 모자를 보고 박수를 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성의 박수에 주변의 다른 한국인들이 우왕좌왕하기 시작하자 박수를 치던 남성은 다른 한국인들에게 한국어로 뭐라고 말하기 시작했죠. 그러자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수많은 한국인들이 할아버지께 미소를 보이며 박수갈채를 보냈기 때문인데요. 아마 이 한국인들은 할아버지가 참전영웅이라는 것을 인지한 모양이었어요. 어쨌든 예상치 못한 박수갈채를 받은 할아버지는 눈시울을 붉히셨고 모자를 벗으시며 박수에 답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얼마 안 있어 한국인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친구의 수고에 감사 인사를 전했고 친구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감사한 건 오히려 저인걸요? 한국을 지켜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친구의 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동했습니다. 차 안에서 할아버지는 한국인 친구의 얼굴을 유심히 보시더니 이내 입을 여셨습니다. 자네, 아무리 봐도 참 낯이 익단 말이야. 혹시 자네의 할아버지의 성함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할아버지는 친구의 대답을 듣고 화들짝 놀라셨어요. 자네가 그의 손자였어? 알고 보니 할아버지가 철원에서 일어난 전투에서 중공군의 총알에 무릎을 관통당하셨을 때 할아버지는 그대로 쓰러지셔서 일어나지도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때 중공군이 물밀듯 몰려들기 시작했고 결국 연합군은 후퇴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할아버지는 이제 죽는구나 싶어 두 눈을 질끈 감았지만 후퇴하던 어떤 한국인 병사가 자신을 부축해줬고 그가 끝까지 자신을 포기하지 않은 덕분에 간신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고 하네요. 서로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할아버지는 자신의 생명의 은인인 그 병사의 이름을 듣고 끝까지 기억하고 있었고 결국 수십 년이 지나서야 그의 손자를 찾은 것이죠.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친구가 나를 두 번이나 살리는구나. 할아버지는 당장 병원으로 가셔야 했지만 자신이 수술을 이겨낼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죽기 전에 인사부터 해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현충원에 계신 자신의 생명의 은인께 감사 인사를 올리고 수원에 있는 프랑스군 참전기념비에서 동료들을 추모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다시 차에 탑승하려던 찰나 근처를 지나는 한국의 군인들을 마주하게 되었고 그들은 할아버지의 모자를 보더니 우렁찬 목소리로 할아버지께 경례를 하더군요. 할아버지는 굉장히 뿌듯해하시며 한국은 근본이 있는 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 친구에게 듣기로는 그 군인들은 휴가를 나가거나 복귀 중인 군인이었다고 하는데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죠. 어쨌든 그렇게 할아버지는 병원에 도착하셨고 의사는 할아버지의 상태를 확인하고 입을 열었습니다. 우측 관절의 염증이 심하군요. 이걸 그냥 방치하고 계셨다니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한국의 의료기술로는 아주 쉽게 치료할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참전 용사님을 치료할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다행히도 할아버지는 긴 수술을 이겨내셨고 한국은 세계 최고의 의료 선진국답게 수술 후 관리도 굉장히 체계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 덕에 할아버지는 빠르게 회복하실 수 있으셨죠. 의사는 할아버지께 당분간 무리하지 말라고 말했지만 할아버지는 거침이 없으셨어요. 퇴원 후 저희는 한국인 친구 차를 타고 서울을 한 바퀴 돌았는데요. 할아버지는 엄청나게 발전한 서울의 모습에 아이 같은 표정을 지으시며 설레하셨습니다. 그 당시 책상 앞에 앉아서 펜이나 굴리던 전 세계의 경제학자들은 한국이 궤도에 오르려면 천년은 좋게 걸린다고 했지. 하지만 한국 전쟁에 직접 참전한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어. 그들의 열정, 헌신, 성실함은 절대로 개발도상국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것이었거든.
그리고 역시나 지금의 한국은 우리의 기대에 멋지게 부응했구나. 말을 마친 할아버지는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기나긴 한국 여행을 마치고 다시 프랑스로 돌아왔어요. 저희 가족은 다시금 돈독해졌고 할아버지는 집에 태극기까지 걸어두시며 한국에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조국은 자신을 버렸지만 한국만은 끝까지 기억해줘서 감동받으신 모양이었죠. 어쩌면 이렇게 한국인들이 좋은 과거든 나쁜 과거든 절대로 잊지 않기 때문에 이런 유례없는 대성공을 거둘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만약 프랑스였다면 이렇게 한국처럼 자신들을 도와준 영웅들을 오랜 시간이 지났어도 기억할 수 있었을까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프랑스 영웅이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라며 대한민국을 위해 싸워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 어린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